두산전화 두산인프라코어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브입니다. 자, 두산인프라코어를 한번 보도록 하죠. 두산인프라코어, 참 멋진 모습을 보였네요. 자, 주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샤우팅하게 나와준 그런 어떤 측면이 있습니다. 자, DB형이 얘기한 부분 한번 보도록 하죠. 단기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이 뭐 증대되고 있다. 자, 2분기에 특히 중국 굴삭기 시장에서 선종 효과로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 이익률에 대한 부분이 7.8%를 나타냈고, 야, 7.8% 정도면 좀 선방한 모습을 좀 나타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분기에 매출이 1조 9,757억 가량, 요렇게 한 7.8%라면 엄청 잘 나온 측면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코로나 영향으로 신흥시장의 업황 둔화에도 중국 시장의 이 부분, 시장의 파이가 좀 증가될 수 있는 기대감이 좀 있었던 부분 되지 않겠습니까? 보면. 자, 그리고 바켓의 신규 제품군의 성장이 감소폭을 줄였다. 영업이익은 엔진 부분과 바켓의 매출이 감소했고 중국에서 마케팅 비용이 감소를 했다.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나타나면서 하반기에 중국은 여러 지역의 굴삭기 판매가 비수기이고 코로나19 여파로 불확실성이 상존을 했다. 동사가 선전하고 있는 중국 굴삭기 시장의 하반기에 판매는 비수기이다. 코로나19 사태가 글로벌 주요 국가들의 여전히 진행 중이어서 하반기에 유의미한 굴삭기 판매량 개선이 좀 힘들 전망이다. 또한 영업손실이 엔진 부분에서 미스난 부분이 점진적으로 개선될 것이다. 그러니까 좀 그 하반기에 비수기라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좀 감안을 해야 되겠죠. 자, 개설적인 비수기 진입에 따른 자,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인프라코어 이 차이나 소송의 불확실성, 이 부분이 좀 있네요. 그쵸? 요 판결에 따라서 좀 부분이 되는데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은 잘 하셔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반기에 비수기고, 하지만 이런 어떤 부분 때문에 주가에 있어서 좀 뭐 너무 싸게 거래됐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야죠. 최근에는 좀 주가가 올라온 그런 어떤 부분도 되고, 뭐 전반적으로 보면 DB형이 얘기했던 그 이런 어떤 부분이 윤곽이 좀 약간 보이죠. 주가를 보면 좀 윤곽 비수기도 있고, DICC에 대한 뭐 소송 관련된 부분도 있고, 하지만 또 다른 면으로 살펴보면 매각에 대한 부분이 많이, 이게 두산인프라코어는 매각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좀 많이 그 기대를 한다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시장에서 기대치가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인프라코 아닌데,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키보드가 자, 이게 됐네요. 이런 부분으로 해서 자, 보면 뭐 현대뿐만 아니라 또 뭐 하나에서 그쵸 보면 현대나 하나에서 그러니까 이게 좀 하나의 테마로 됐고 좀 비수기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그 제가 이전에 뭐 영상편에서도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면 이거 너무 싼데 이렇게 부분에서 주가 슈팅이 나왔네요. 보면 그런 부분은 있지만 뭐 현대중공업의 코멘트가 뭐 아니라고 하지만 또 모르고 뭐 하나에서도 모르고 뭐 거의 뭐 카오스라고 보면 될까요? 카오스의 세상에서 우리가 좀 살고 있죠. 혼돈 속에서. 근데 요런 부분이 테마주로 엮이면서 주가는 뭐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어떤 모습은 좀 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중요한 것은 요런 어떤 부분을 또 좀 봐야 하는, 좀 다른 형들을 좀 섭외를 하긴 해야 되는데, 요 형을 한번 섭외를 했죠.
아이고, 나를 섭외했구만, 황소.
예, 좀 섭외를 했는데 좀 좋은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개미 형들한테 좀 좋은 얘기 좀 해주세요.
아이고, 맨입으로 되냐?
아이, 그래도 뭐 형은 돈 많으니까 좀 해줘봐요.
알았죠. 메모장 준비해.
예, 알겠어요. 자, 그럼 메모장 치면서 공부를 <laughs> 해야지, 보면. 아, 어디서 이런 초대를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보면. 자, 버피장 좀 좋은 얘기 좀 이렇게 잘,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면 이야기를 해줄게. 잘 들어봐. 자, 주가는 바겐세일 시점이 있어. 그 시점은 대중들이 외면하고 공포를 느끼는 구간인 거야.
알았지, 황소?
예, 어떤 내용인지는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너가 설명해줘. 나 들어갈래, 바빠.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그러니까 이게 버핏형이 <laughs> 얘기해 주는 게, 자, 요 부분은, 자, 이런 어떤 부분으로 좀 생각이 되는 그런 어떤 부분 아닙니까? 자, 보십시오. 월봉을 봐야 되겠군요. 월봉에 대한 부분을 딱 보면 이게 느낌 하니까 쫙 나와요, 보면. 응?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예, 좀, 뭐 어쩌다가 또 이렇게 좀 뭔가 <laughs> 맞았던 부분이 있어서. 이전에 맞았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뭐 제가 어떤 그 말씀을 드린지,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런 어떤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면요. 이게 왜 안 되지? 잠깐만요. 자, 됐습니다. 자, 보면 요 버핏청의 얘기가 정말 맞죠. 주가는 바겐세일 시점이 있어. 그거는 대중이 외면하고 공포를 느끼는 순간. 그렇죠. 대중이 느끼고 공포, 그 뭡니까? 뭐 얘기하면 그거죠. 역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형들도 아실 거예요. 보면 역, 아이고 왜 이래 이거 안 돼 이거. 자, 역, 자, 역 발상. 아이고 잘 안 되냐. 역발상이 돼야 된다. 이 역발상이 뭡니까? 남들과 그 따라서 다니지 않는다는 거가 되겠죠. 외로운 늑대가 되라. 외로운 늑대가 보면. 그럼 이런 강의를 어디 안 해줘요 보면 이럴 때가 외로운 늑대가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전에 그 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 외로운 늑대가 되어야 돼. 외로운 늑대. 그러니까 외로운 늑대의 탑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런 거 먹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외로울 때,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보면. 그러니까 이 버핏형이 얘기하는 게 외면하고 공포를 느끼면 좀 싸니까, 그쵸? 그런 겁니다, 보면. 외로운 늑대가 돼야죠, 보면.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거하고 좀 비슷해요, 보면. 자, 이런 어떤, 자, 뭐 TV에 방송을 많이 하는 그런 어떤 맛집. 근데 가면 맛집이 맛이가 없어, 보면. 먹을 게 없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죠, 어떻게 보면. 두산 인프라코어는 좀, 자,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았지만, 소외를 받았지만, 그래도 좀, 아이, 여기 사장이 오래 일했어, 오래. 아니, 오래, 오래 장사를 했어요, 오래. 오랫동안.
그 다음에 좀 낯가림이 심해갖고 방송 출연 이런 거 안 해. 그러니까 이거 유명해지니까 주가가 이게 올라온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그동안도 좀 약간 소외를 많이 받았다고. 그래서 이런 어떤 저항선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런 저항선. 근데 이게 이 패턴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요런 구간에서의 구간대에서 주가를 들어올려주면서 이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면. 그러니까 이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보면 지금이. 다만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슈팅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살짝 눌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좀 있겠죠. 보면 요런 이평선에 대한 부분 여기 보이시죠? 요런 어떤 이평선에 대한 부분 5일선. 근데 나쁘지가 않아요, 보면. 응? 그래서 우리 형들이 보면 아, 나는 내가 이전에 이거 금융위기 때 샀다가 지금 이렇게 있어. 그런 분들도 아픈 분들도 계시고 한데 참. 그래서 반등세가 좀 나와줘서 좀 좋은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요 구간은 좀 생각보다 싼 그런 어떤 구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보면. 그러니까 요런 것으로 버핏 형이 얘기했더니 요게 좀 싼 편입니다, 보면. 앞으로의 어떤 테마도 있고, 그런 부분으로 생각하면 좀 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해서 좀 뭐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그런 측면은 뭐 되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셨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